안녕하세요, 고인돌입니다. 오늘은 공 사장님 사모님 모시고 또 제가 사랑하는 아내랑 공 산행에 지금 임하고 있어요. 산지 초입에 들어와 가지고 아내랑 같이 인사하려고 했는데 마음이 급한지 사모님 따라서 올라가네요. 날이 굉장히 좋네요. 안 와봤던 산지이기 때문에 또 산이 크지, 크지 않아요. 그래서 아, 아내한테 맞추느라고 오늘 야트막한 산지 위주로 한번 탐험해 보려고 해요. 산지 안에 들어가 가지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네 사람이 왔는데 또 짱이 제 아내가 생강촉을 발견했네요. 뿌리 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여보 인사 한번 해요. 짱.
안녕하세요.
<laughs> 어, 위에 있는 개체는 확인을 해보니까요, 발부촉이어 가지고 다시 묻어두었고요. 이 친구는 음, 아주 잎성이 까랑까랑하네요. 어린 개체인데도. 확대 좀 해볼게요. 배골이 아주 깊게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생강이 달려 있어요. 생강 떼서 묻어 놓고요. 어, 모양새도 참 멋있네요. 키워봐도 참 좋은 친구 같아요. 생강 떼서 묻어 놓고요. 마저 아내랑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. 첫째 산지 탐란을 마치고요. 이제 또 두 번째 산지로 들어왔어요. 네. 사모님하고 아내가 <laughs> 두릅을 딴다고 막 안으로 다니네요. 엊그제 보니까 산에도 이제 두릅이 피기 시작하더라고요. 어린 손으로 먹으면 또 좋기도 하고 해서 난초에 <laughs> 관심이 없고 두릅 찾으러 들어갔어요. 이쪽이 일 년 전에 생강근들이 제법 많이 나왔던 산이에요. 작은 산이어 가지고 한번 또 탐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산지에서 또 마음에 드는 난초를 만났어요. 아, 진짜 봄이 없이 여름으로 가는 듯해요. 산에서 엄청나게 땀을 많이 흘리네요. 음, 작년에 만났던 친구보다는 좀 덜한데요. 그래도 변 자체가 좋네요. 굉장히 까랑까랑하고요. 아, 초세도 좋고 잎장도 두툼하고요. 음, 떡잎장 보면 배골이 깊게 잘 들어가 있어요. 뿌리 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정말 마음에 드네요. 생강은 떼서 묻었고요. 모양새도 좋고 키워봐도 좋을 기대가 되는 난초네요. 마저 이어서 또 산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또 밭자리 탐난 와가지고 아내가 또 멋진 서개체를 만났네요. 서개체인데 입질이 굉장히 후육질이에요. 생강 같고요. 요 아래에서 또 사장님께서 단엽개체 한 채, 한 개체를 만났어요. 더불어 좋은 개체를 만나서 오늘은 아, 진짜 멋있는 산행하네요. 음, 좀 당겨 볼게요. 아, 정말 맑게 들어와 있죠. 뿌리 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래 생강이 달려있는 예쁜 동자묘네요. 아, 무늬를 기대해봐도 좋을 친구예요. 정말 맑게 들어와 있어요. 깨끗하네요. 화근도 안 보여서 이 친구는 꽃난으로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아주 맑아요. 기부 쪽도 맑고요. 저희가 오늘 만난 친구 중에는 이 친구가 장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더불어 사장님하고 또 좋은 친구들 만나서 결실도 좋은 산행이네요. 그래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. 또 다음 산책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